일주일에 한 번 보고 싶고 듣고 싶어지는 방송.
인제대학교의 유일무이한 보이는 라디오. 안녕하세요. 헤르츠 라디오 진행자 박민우,
박혜련입니다. 다들 중간고사는 잘 보셨나요? 아마 헤르츠 시청자분들은 모두 똑똑이들이라 잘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중간고사도 끝났고 이제 손에서 펜을 잠시 내려놓고 푹 쉬어야죠. 혜련 씨는 중간고사도 끝났는데 어디 놀러갈 계획이 있으신가요?
네, 저는 5월에 타 대학교에서 축제가 열리면 친구들과 함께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연예인도 구경하면서 돌아다닐 계획입니다. 또 주변에 지역 축제가 있으면 구경도 하고요. 민우 씨는 따로 계획이 있으신가요?
어우, 여기저기 돌아다니려면 탄탄한 체력이 필요하겠는데요. 저는 아쉽지만 취업 공부 등 할 게 많아서는 사실 어느 정도 변명이고, 제가 원래 축제 같은 걸 잘 즐기지 못하는 성격이라 공부도 하면서 기숙사 방콕 여행 즐길 예정입니다. 그럼 혜련 씨께서 주변에 갈 만한 재미있는 축제가 있는지 한번 알려주시겠어요?
그럴 줄 알고 제가 5월에 축제가 무엇이 있는지 미리 찾아봤는데요. 먼저 부산에는 2024 해운대 모래축제, 2024 글로벌 영도 커피 페스티벌, 2024 조선통신사 축제 등등 다양한 축제가 계획되어 있고, 부산 이외에도 경남, 경북 지역에서 울산대공원 장미축제, 예천 활축제, 포항국제불빛축제, 진주 논개제, 밀양 아리랑축제, 하동 야생차 문화축제 등등이 열린다고 합니다.
오, 우리 주변 지역에서도 다양한 주제로 많은 축제가 열렸군요. 그럼 헤르츠 시청자분들은 어떤 축제를 가보았을지 궁금한데요.
네, 울랄라 세션의 아름다운 밤 듣고 시청자분들의 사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눈 속에 너 그리고 네 눈 속에 나, 우린 야경처럼 반짝거리네. 나는 널 채우는 샴페인, 너는 날 깨우는 카페인. 그대와 나의 밤이 아름다운 밤이 영원하도록 집에 가지 말아요. 베이비, 몇 시까지 집에 가야 하니? 헤어지기 싫어 어떡하지? 눈 딱 감고 말야 후딱 맞춰 놀자. 너나 나나 이제 시작이야. 오늘 밤은 영영 오지 않아 정녕. 지금 당장 전화 걸어. 엄마에게 늦는다고 친구네 집이라고 배터리 없다고 전화기 끄라고. 에브리바디. 세상 간섭받지 않는 우리, 아무것도 상관없는 우리, 아낌없이 남김없이 우리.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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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다운 밤, 아름다운 밤. 이렇게 예뻐도 되나 싶을 정도로 이런 이기적인 아가씨야. 뭘 좀 아는 내가 널 좀 사랑한다. 역사는 깊은 밤 이루어진다. 감성 충만한 밤, 감정 충분한 밤, 다시 한번 전화 걸어. 엄마에게 늦는다고 친구네 집이라고 배터리 없다고 전화기 끄라고. 에브리바디. 세상 간섭받지 않는 우리, 아무것도 상관없는 우리, 아낌없이 남김없이 우리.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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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다운 밤, 아름다운 밤. Everybody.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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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Everybody. 세상 간섭받지 않는 우리, 아무것도 상관없는 우리, 아낌없이 남김없이 우리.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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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다운 밤.
첫 번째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벌써 봄이 지나고 여름이 다가오고 있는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가는 것 같아요. 진행자분들은 이번 봄에 벚꽃 보러 가셨나요? 저는 이번에 20몇 년 인생 처음으로 진해 군항제를 가보았습니다. 제가 창원 사람인데 집에 나서서 조금만 걸으면 창원대로나 중앙동 교육단지에서도 벚꽃이 이쁘게 피어서 굳이 차 막히고 사람 많은 군항제를 갈 필요를 못 느끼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무슨 바람인지 진해 군항제를 한번 가보고 싶어서 축제 막날에 가보았는데요. 여좌천에 도착했을 때 우와 소리가 절로 나오더라고요. 왜 전국에서 벚꽃 보러 진해까지 오는지 어느 정도 이해가 갈 만큼 정말 이뻤습니다. 특히 월요일이어서 등교하기 전 이른 아침에 잠시 들려서 그런지 사람도 많이 없어서 더 쾌적하고 풍경 찍기에도 좋았던 것 같아요. 창원 사시는 분들은 진해 군항제가 열리면 이른 아침에 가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저도 지금은 진주에서 살지만 20년 동안 창원에서 자란 전 창원 사람으로서 공감이 가는 건 진해 군항제에 큰 관심이 없어요. 진해 군항제가 열린다고 하면 열리는구나 정도인데 그 이유는 사연에서도 말씀해 주셨듯이 집 주변에 조금만 걸으면 충분히 벚꽃이 예쁘게 핀 거리가 나와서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창원 사람들은 시내버스 타고 조금만 가면 진해니까 아침 일찍 가보는 것도 좋은 꿀팁인 것 같습니다.
제가 사는 거제는 섬이어서 그런지 바다나 꽃과 관련된 축제가 아주 많은데요. 저희 할머니는 꼭 그런 지역 축제에 참여하셔서 맛있는 것도 얻어오시고 사진들도 자랑해줘요. 축제라는 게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즐길 수 있는 것 같고 지역의 특성을 잘 살릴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이번 연도엔 거제 남부면 수국축제에 가족들과 가볼까 해요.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빅나티의 밴쿠버.
It's been 6 years and only couple days since you left here. I'm getting paranoid 'cause you're still here. Always in my voice, yeah, I'm on tour, following your voice. It's been 6 years and only couple days since you left here. I'm getting paranoid 'cause you're still here. Always in my noise, yeah, I'm on tour, following your voice. 어떤 가사를 쓰건 결국 네 얘기 쓰게 돼. 어떤 친구를 만나도 네 생각에 엉망이 돼. 네가 없는 서울의 밤 거리를 걸을 때 너는 잠에서 지금 맞겠거니 해. 가끔은 네가 너무 그리울 때 연락을 했다가 또 지우는 게 맞겠거니 해. 어쩌면 오지랖일 수도 있겠다 싶어 보냈던 카톡을 지워 그냥 잘 살겠거니 해. 하다가도 항상 이상하게 밝은 네가 주보단 우주가 아직 익숙한 내가 행복했음 해. 'Cause I'll be your best friend, maybe boy, whatever, forever and ever. 울어도 돼, 힘들어도 돼, 기대도 돼, 잘못해도 돼, 포기해도 돼, 보기 좋게 안 꾸며도 돼. Just be yourself, 있는 그대로 네 모습 그대로. Vancouver, 네가 있는 곳으로 I'll move on. Yellow cab, plane, bus or Uber. 비행기가 안 뜨면 I'll scuba dive.
Vancouver, 네가 있는 곳으로 I'll move on. Yellow cab, plane, bus or Uber. 비행기가 안 뜨면 I'll scuba dive. 여기까지가 네 생일날 보냈던 가사들이고 지금부터가 진짜 나의 마음이고 그냥 노래가 좋아서 내는 거니까 부여하지 마. 고민하다가 지웠다던 그 카톡 사실 보냈었어. 근데 답장하더라고 딴 사람이. 그리고 바뀐 너의 프로필 속 그 사람이 그 사람이겠거니 하면 내 맘속엔 구름이. 아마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 너에 대한 내 집착이 심해져 갈 때마다 온 너의 연락 한 통이 나를 얼마나 미치게 했는지 너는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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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를 거야. 거짓말도 했어 인터뷰에서. 혹시라도 네가 내 노래를 들을까 해서 내가 좋아하던 가수 제목 그대로 했어. 난 네가 있던 시간에 혼자 남기로 했어. Hey. Vancouver, 네가 있는 곳으로 I'll move on. Yellow cab, plane, bus or Uber. 비행기가 안 뜨면 I'll scuba dive. Vancouver, 네가 있는 곳으로 I'll move on. Yellow cab, plane, bus or Uber. 비행기가 안 뜨면 I'll scuba dive. It's been 6 years and only couple days since you left here. I'm getting paranoid 'cause you're still here. Always in my voice, yeah, I'm on tour, following your voice. It's been 6 years and only couple days since you left here. I'm getting paranoid 'cause you're still here. Always in my noise, yeah, I'm on tour, following your voice.
다음 사연은 멀리 해외로 떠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헤르츠 진행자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은 맥주 좋아하시나요? 점점 더위가 다가오고 있는 지금 여름철 피서지에서 시원한 맥주를 마시면 그것만큼 행복한 게 또 있을까요? 그래서 저는 작년에 일본 삿포로 맥주 축제에 갔다 왔답니다. 삿포로 맥주 축제를 모르시는 분들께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삿포로 맥주 축제는 매년 7월 중순에서 8월 중순까지 삿포로 오도리 공원에서 길마다 다양한 맥주 상점과 맛집 부스를 즐길 수 있는 대규모 맥주 축제입니다. 원래 삿포로에서는 공원에서 술을 마시는 것이 불법이라고 해서 현지인에게도 특별한 축제라고 하더라고요. 이 부스 저 부스 오가며 다양한 맛의 맥주를 즐길 수 있어서 정말 좋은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만약 이번에 가시는 분들이 있다면 유료로 예약할 수 있는 자리가 있으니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신다면 공원에서 파는 옥수수 구이는 꼭 먹어보세요. 정말 후회하지 않을 맛입니다. 와, 정말 상상만 해도 시원할 것 같네요. 저도 작년 봄에 일본에 갔었는데 일본이 생맥주가 정말 맛있더라고요. 원래 반주는 잘 안 하는 사람이고 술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여행마다 생맥주 한 잔씩 시켜 먹을 만큼 맛있답니다. 이런 맛있는 맥주를 공원에서 먹고 다양한 먹거리와 함께 즐길 수 있다니 여름에도 삿포로는 최고겠네요.
저는 삿포로가 겨울에만 유명한 줄 알았더니 여름에도 이런 축제가 있었네요. 만약 다음에 여름 일본 여행을 간다면 꼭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 가까이에 있는 진해 군항제부터 저 멀리 있는 삿포로 맥주 축제까지 간접 여행을 떠나보았는데요. 노래 한 곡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트로이 시반의 Angel Baby.
I need a lover to keep me sane. Pull me from hell, bring me back again. Play me the classics, something romantic. Giving my all when I don't even have it. I always dreamed of a solemn face, someone who feels like a holiday. But now I'm in pieces, barely believing, starting to think that I've lost all feeling. You came out the blue on a rainy night, no lie. I tell you how I almost died, while you're bringing me back to life. I just wanna live in this moment forever, 'cause I'm afraid that living couldn't get any better. Started giving up on the world forever, till you gave up heaven so we could be together. Oh, my angel, angel, baby, angel. You're my angel, baby, baby, you're my angel, angel, baby. I fall in love with the little things, counting the tattoos on your skin. Tell me a secret, and baby, I'll keep it. And maybe we can play house for the weekend. You came at the blue on a rainy night, no lie. I tell you how I almost died, while you're bringing me back to life. I just wanna live in this moment forever, 'cause I'm afraid that living couldn't get any better. Started giving up on the world forever, till you gave up heaven so we could be together. Oh, my angel, angel, baby, angel. You're my angel, baby, baby, you're my angel, angel, baby. Oh, the sick and twisted nights that I've been waiting for you, they were worth it all along, yeah.
I just wanna live in this moment forever. 'Cause I'm afraid that living couldn't get any better. Started giving up on the world forever. Till you gave up heaven so we could be together. Oh, my angel, angel, baby, angel. You're my angel, baby, baby, you're my angel, angel, baby, angel, angel, baby, angel. You're my angel, baby, baby, you're my angel, angel, baby.
트로이 시반의 Angel Baby 듣고 왔습니다. 이번 5월의 헤르츠도 여기서 마무리를 지어야 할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헤르츠 라디오에 대해 설명드리며 저희는 다음 헤르츠로 돌아오겠습니다. 헤르츠 라디오는 매달 첫 주 늘빛관 라운지에서 송출됩니다. 송출된 영상은 인제미디어센터 유튜브에 업로드됩니다.
나도 헤르츠 라디오에 사연을 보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설명란에 링크뿐만 아니라 인제미디어센터 인스타그램 계정, 인제대 신문 배너에서도 링크를 찾을 수 있으니 그 링크로 다음 달 주제에 맞는 여러분들의 다양한 사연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그 사연을 가지고 토크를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다음 달 주제는 자신만의 피서법인데요. 여러분들의 개성 있고 다양한 피서법을 보내주신다면 함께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오늘의 헤르츠는 여기까지입니다. 5월은 가정의 달이니만큼 친구들과 놀러가는 것도 좋지만 가족들과 어울려 다양한 추억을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웨이브털스의 Seasons 들려드리며 저희는 다음 달 헤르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I can't be your love. Look is too trivial for you now. All my life is falling apart. Maybe no one will notice if I disappear. But I'll pray for you all the time if I could be by your side, I'll give you all my life, my seasons. I can't be your love, 'cause I'm afraid I'll ruin your life. While the leaves withered away and grew again, you have gone far away. I'll be pushing up daisies and bring all the chances to hear. But I'll pray for you all the time. If I could be by your side, I'll give you all my life, my seasons. By your side, I'll be your seasons.